오늘 영상은 꿀피부템 솔직 리뷰입니다. 프레티, 김정문알로에, 헤라, 라네즈 제품들을 꼼꼼하게 살펴볼 거예요. 각 브랜드의 장단점을 솔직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5위입니다. 피부 밸런스를 맞춰주는 프레티 약산성 미스트. 촉촉한 히알루론산이 피부 갈증을 해소해줍니다. 지금 16% 할인된 7,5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피부 갈증 해소. 김정문알로에 큐어 알로에 워터 젤리 토너로 촉촉함을 채워보세요. 지금 54% 놀라운 할인가로 14,470원에 만나보세요. 500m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3위입니다. 히스토랩 센시티브 스킨 썬 블럭 포에버 플러스는 민감한 피부를 위한 완벽한 선케어 솔루션입니다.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효과적으로 보호하며 건강하고 아름다운 피부를 유지하세요. 2위입니다. 피부 정화와 생기를 되찾아줄 헤라 지일비누 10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촉촉한 클렌징으로 매일 깨끗하고 건강한 피부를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라네즈 크림스킨 리필 170ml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촉촉한 피부를 완성하세요. 스킨 검색하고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